Spix's macaw. 영화 리오의 모티브가 된 새로 미국에서 사육되던 스픽스 앵무 엘비스가 종 보존 사육 프로그램에 참가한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고 한다. 브라질 카팅가 지역의 벌목과 화전으로 스픽스는 처음 발견되었을 때부터 이미 희귀한 상태였고 불법 조류 거래가 한창이던 천구백팔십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총 열 마리밖에 발견되지 않았으며 천구백팔십칠 년 암시장에서 한 부자는 이 새를 사려 사만 달러를 지불했다.
팔십 년대에 사만 달러?
이천십구 년에 야생 상태에서 멸종으로 분류되었지만 종 보존을 위한 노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여덟 마리의 스픽스가 야생으로 방사되어 잘 지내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올해 말에 열두 마리의 추가 방사가 예정되어 있다. 스픽스 프로젝트는 이십 년 넘게 야생에서 볼 수 없었던 종을 야생으로 다시 도입한다는 점과 조류를 성공적으로 재도입한 사례는 거의 없기 때문에 중요한 프로젝트로 여겨진다. 수십 년간 우리에서 생활한 스픽스가 코브라 기동 뺨치는 실력으로 포식자도 피하고 고향 음식도 입맛에 맞는 것 같아 참 다행이며 항상 길 조심, 차 조심, 사람 조심했으면 좋겠다.